This is the supplementary video for vocabulary of Brighton English. 안녕하세요. 중계 브라이튼 영어의 윤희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니어능률보카 기본편의 Day 2를 함께 나가볼게요. Joy, joy. 여기 있는 O가 발음이 굉장히 깊지 않아요. 어 정도로 하시면 돼요. Joy, joy. 기쁨, 환희. Award, award. 여기 강세가 있어요. 우리가 영어의 발음이 좋다는 건 뭐예요? 작은 단위인 단어를 일단 발음을 잘하면 돼요. 단어를 발음을 잘하는 방법은 첫 번째, 각 syllable의 음가를 정확하게 내주면 되고요. 두 번째, 그 단어 내에 스트레스 위치를 정확하게 발음해주면 돼요. 그리고 나아가서 문장으로 나갔을 때 그 문장의 억양, 그러니까 intonation을 맞춰주면 어색하지 않은 영어를 구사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 단어 안에서 스트레스는 스트레스 강세죠. 앞으로 스트레스라고 할게요. 스트레스는 모음에만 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긴 단어에는 스트레스가 두 군데 붙지만 이렇게 짧은 단어는 보통 한 군데 붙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가 붙는 모음 외에는 다 깨갱 죽어야 해요. 그래서 발음이 나머지는 강하지 않아요. 예를 들면 요 number 2를 보면 에 발음 나지만 award, award 이렇게 요거를 살짝 지나가면 돼요. Award 상, 수여하다, 주다. Number 3, active, active. 이거 오버해서 발음하시면 되죠. Active. 여기에 강세가 여기 있어서 에 세게 내시면 돼요. Active, active. 여기 있는 것은 silent e예요. 그쵸? 지난 시간에 이 끝에 e는 silent e랑 magic e가 있다고 이렇게 표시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silent e예요. 그래서 발음하지 않아요. 하지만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야 돼요. Active, active. And number four, search, search. 이 EA는 어 발음이 났다 라고 기억을 꼭 해주셔야 돼요. Search, search. 찾다, 수색하다, 찾기, 검색. Perfect. 강세 여기 있어요. Perfect. F 발음을 잘 해주셔야 돼요. Perfect. Perfect. 완전한, 완벽한. Advice. 이것도 발음 오버해서 잘 해주셔야죠. Advice. Advice. 충고, 조언이에요. 근데 충고하다 이게 동사형이 된다면 advise, advise 이게 s로 바뀌어요, 스펠링. 그리고 발음도 z 발음 나요. Advise. 이거는요. Advice, advise 이렇게 달라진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Nature, nature. 여기에서는 magic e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nay 발음이 나요. Nature 아니에요. Nature, nature. 그리고 ture는 chur, chur 이런 발음이 많이 나오거든요. 앞으로 뭐 future 이런 거요. Future 같은 거.
그래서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연, 천성, 조언, nature. 이거는 trouble, trouble. 이거는 silent e예요. 그래서 trouble, trouble. 다음 lead, lead. 여기는 EA는 길게 E 발음하시면 돼요. lead 아니에요. 이런 뭐 냄비 뚜껑 막 이런 lead가 아니라 lead예요. 근데 L 발음을 잘 하시려면 요 앞에 살짝 을 느낌을 얹으시면 돼요. 그래서 lead, lead 이렇게요. Lead 안내하다, 지도하다. Cash, cash. 이건 CH, 아, SH 발음이 났고요. Stamp, stamp, stamp. 우표, 도장. Healthy, healthy. EA는 E 이런 발음이 나기도 하지만 에 발음이 날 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healthy. 근데 요거 TH는 합쳐져서 요거나 아니면 돼지꼬리라고 하는 요런 발음으로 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요거예요. 번데기. <laughs> Thank you랑 똑같은 TH예요. 그래서 healthy, healthy. 건강한, 건강에 좋은. Tip, tip. 뾰족한 끝, 사례금, 조언 이런 뜻이에요. Tip. Final, F 발음 잘하시면 돼요. Final, final. 마지막에 최후의 final. Cartoon, cartoon. OO가 보통 우 발음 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보통 우 발음 많이 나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요. Wood, wood, cartoon, cartoon. R 발음 빼먹으시면 안 돼요. cartoon 아니고 cartoon, cartoon. 다음 number 16. Teen하고 ager로 생각할 수 있는데 발음을 부드럽게 이어서 해야 돼요. 그래서 teenager가 아니라 teenager, teenager. 여기에 강세가 있어요. Teenager, teenager. 10대. Gentle, gentle. 여기 있는 거는 silent이에요. Gentle, gentle. 부드러운, 온화한. 근데 여기는 nick 하고 요거는 magic ear여서 여기 A를 long A로 바꿔요. 그래서 name이잖아요. 근데 요걸 nickname이라고 자음동화를 일으키지 않고요. 끊어줘야 돼요. 그래서 nickname, nickname 이렇게요. 별명. 그다음에 be in trouble, be in trouble. 어려움에 처하다. 그래서 이 be는 무슨 뜻이에요? 앞에 오는 주어의 종류에 따라서 막 바꿔주면 되죠. I가 온다면 I'm in trouble. 뭐 you가 온다면 you are in trouble. 이렇게 요건 형태를 바꿔주시면 돼요. He, she, it이 나오면 she's in trouble 이렇게요. Hand in hand, hand in hand, hand in hand. 손을 맞잡고. 그래서 여기까지 단어를 살펴봤고요. Let's practice this from this part. 선생님이 말하기 전에 딱 발음을 먼저 얘기해야 돼요. 기쁨, 환희. 발음 뭐예요?
그쵸? Joy, joy, joy. 기쁨, 환희, joy. 상, 수여하다, 주다. 뭐예요? Award, award, award. 강세 여기 있어요. Award. 그 다음에 활동적인, 적극적인 뭐예요? 그쵸? Active, ac 하는 강세 여기 있죠? Active, active, active. 그 다음에 찾다, 수색하다 뭐예요? Search, search, search. 그 다음에 완전한, 완벽한 perfect, perfect. 그쵸? Perfect. 띄었으면 안 돼요. 붙였어야 돼요. Perfect. 충고, 조언 뭐였어요? Advise, advice, adv, v, v, advise, advice. 네, 충고, 조언. 이거 동사형은 뭐라고 했어요? Advise. S로 바뀌어요. 동사는. 자연, 천성, 조언 뭐예요? Nature, nature, nature. 문제, 어려움 뭐예요? Trouble. Problem 아니었어요. 기억해야 돼요. Trouble, trouble. 오! 선생님이 실수를 했어요. Trouble. 그쵸? 이상하다라고 느꼈어요. 그러면은 공부를 잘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Trouble, trouble. 문제, 어려움. Trouble. 안내하다, 지도하다. 뭐였어요? Lead. L, 을 발음을 살짝 얹으면 된다 했어요. Lead, lead. 안내하다, 지도하다. 현금, 현찰. Cash, cash, cash. 우표, 도장. 뭐였어요? Stamp, stamp, stamp. 이건 무성음이어가지고 프 하면 안 되고 프 하면 돼요. Stamp. 건강한, 건강에 좋은. Healthy, healthy, healthy. 네, healthy. 요거 건강한, 건강에 좋은 이거는 뭐를 꾸미는 말, 묘사하는 말이잖아요. 형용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y가 붙었고 만약에 이 y가 없다면 health 한다면 건강, 명사형이 돼요. Health 하고 healthy 이 차이예요. 뾰족한 끝, 사례금, 조언 이거는 tip, tip. 마지막에 최후에 final. F 발음 잘 하셔야 돼요. Final, final. 만화는요? Cartoon, cartoon, cartoon. 그다음 10대는 뭐였어요? 10대인 10살인 사람들이니까 teenager인데 강세 여기다 놓고 이어서 하면 teenager, teenager. 이거 긴 e죠. E, long vowel E sound예요. 그래서 teenager, teenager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부드러운, 온화한 Gentle, 그쵸? Gentle, gentle, gentle. 요거는 silent e였고요. 별명 뭐였어요? Nickname, nickname, nickname. 이거 붙여서 써야 돼요. 꼭 붙여서, 붙여서. 이거 꼭 띄어서 쓰더라고요. 그래서 막 억울하다 그래요. 단어 시험에서 틀렸다고 하면 꼭 붙여 써야 돼요. Nickname. 어려움에 처하다. Be in trouble. Be in trouble. Be in trouble. 손을 맞잡고. Hand in hand 였어요. 네, 이렇게 해서 Day 2도 끝났습니다. 우리 Day 3에서 만나요. Bye!